태고의 신비를 간직한 아름다운 정선군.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 아리랑의 고장. 아리아라리 뮤지컬 공연이 화려하게 펼쳐진다. 천혜의 비경을 자랑하는 아름다운 정선. 정선을 담는다. 세계 최고의 속도와 높이를 자랑하는 정선 짚와이어. 한반도 지형을 닮은 병방치. 즐거운 함성 소리가 메아리친다. 정선양떼목장. 맑은 공기와 신선한 바람에 향기를 느낀다. 가리왕산이 있는 정선. 젊음과 열정, 그리고 낭만 추억이 깃든 곳 나전역. 정선의 hot place. 아날로그 감성을 자극하는 과거로 떠나는 추억의 여행. 로미지안을 꿈꾸는 치유와 성찰의 숲. 풍요의 정원은 발길을 머무는 곳. 행복한 미소가 피어난다. 매년 8월이면 뗏목 축제가 열리고 철길 위를 달리는 레일바이크, 바람을 가르며 온몸으로 자연을 느낀다. 정선 레일바이크 풍경열차, 철길 따라 노란 단풍이 절정을 이루고 한 폭의 그림처럼 동화 속 풍경이다. 하얀 눈꽃 세상, 동화 속 주인공이 된다. 천혜의 비경, 동강전망자연휴양림 캠핑장.
자연과 함께하는 동강 최고의 힐링 공간이다. 파노라마처럼 펼쳐진 이국적인 풍경. 신동읍 세비재와 타임캡슐 공원, 영화 엽기적인 그녀 촬영지, 연인과 함께 아름다운 추억으로 깃든다. 밤하늘에 흐르는 은하수 풍경, 대한민국 은하수 촬영지로 핫한 곳이다. 한 폭의 그림처럼 펼쳐진 소금강 드라이브길, 와와버스가 달리고 소금강의 그림 같은 풍경, 자연의 신비로움을 간직한 소금강. 아름다운 길 문치재는 환상의 드라이브 코스. 자연의 신비로움이 가득한 미지의 세계, 꿈꾸는 정원 속으로 빠져들게 한다. 전통 삼굿행사. 매년 8월 말이면 조용한 시골이 시끌벅적거린다. 파도처럼 밀려드는 민둥산 억새꽃, 설레임으로 마음을 사로잡는다. 민둥산은 석회암 카르스트 지역, 형성된 돌리고 사계절이 아름다운 정선. 가을은 즐거움이 넘치는 축제 분위기이다. 대한민국 최고의 레포츠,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휴양지, 하이원 리조트. 6월이면 슬로프에 샤스타 데이지 꽃이 슬로프에 만발한다. 마음도 몸도 잠시 쉬어가는 정암사. 국보 제332호 정암사 수마노탑. 사계절이 아름다운 천상의 화원 함백산 만항재. 온 세상이 겨울왕국으로 변한다. 아름다운 은하수가 있는 함백산. 겨울이면 눈꽃 세상으로 변한다. 행복한 정선여행. 그곳에서 설레임으로 정선을 담는다.